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봉독해 올리며 불치병을 위한 간구를 드리겠습니다. 한번 함께 찾아봅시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 예, 페이지수로는 구약 팔백구십칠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 찾으신 줄을 믿고 예, 환부에 손을 얹고 함께 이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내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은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돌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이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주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언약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이 말씀을 지키고 특히 여호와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여호와의 마음이 내 안에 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며 불치병 치료를 위한 간구를 드렸을 때 응답 받음을 믿나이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주실 줄을 믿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불치병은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불치병은 회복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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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성 어르신 대상포진으로 머리가 아파서 고통을 당하고 잠을 청하지 못하고 있으니 그와 또한 불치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형제 자매들을 불쌍히 여기셔 여호와 하나님 니시 하나님께서 치료의 권능으로 깨끗이 그 환부를 치유해 주시는 특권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창세기 이십육 장 통독에 올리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 삼십오 절 본문은 이삭의 삶을 보여줍니다. 이삭 역시 부친 아브라함의 전철을 밟아 이방 땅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잘못을 범했고 우물을 파서 생활 터전을 다졌으며 블레셋 왕 아비멜렉과 동맹을 맺는 장면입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다. 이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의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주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들을 지켰습니다. 여기 복을 받는 비결이 나오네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을 지키면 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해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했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꾀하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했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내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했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장대하고 왕성하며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에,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아멘. 이삭이 물질의 복을 받는 장면입니다. 복을 받는 비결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는 것이나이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다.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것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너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예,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겠다 언약한 복을 기억해서 아, 이삭에도 그 복을 전가하는 장면입니다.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삭과 아비멜렉의 계약. 아비멜렉이 그 친구 유삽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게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하오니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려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에서의 이방인 아내들. 아, 에서가 사십 세의 헷 족속 브에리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그 에서가 이제 이방인이 아내를 얻어서 이삭과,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이 근심이 되는 이유가요, 우상을 섬기는 문화를 갖고 와서 그래요. 우리가 믿음이 형제 자매끼리 결혼한 것이 세상의 복입니다.